아이, 이건 그냥 편하게 봐. 대각 나오면 병구 형이 좋지. 아, 근데 새로.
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유영진 선수예요. 아래쪽 빨간색이고요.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입니다.
왜? 뭐야?
위쪽입니다.
저 돌개발은 다 언덕으로 된 거야?
ASL 기준에서 두 선수 모두 다
이거 다 언덕이야. 언덕 언덕
어,
상대
언덕 언덕 여기야?
언덕이야.
전적이
아,
언덕이 존나 많아.
일입니다.
협곡이야, 협곡.
아, 아, 이거 제일 가운데도 제일 삼 층 언덕, 그 밑에 이 층
그리고 ASL 기준으로 두 선수의
어, 어, 어,
일 층이지. 이게 개십테란 맵 아니야?
어, 상대 전적은 육 대 일입니다.
어. 몰라, 봐야 돼. 나,
저 센터까지만 테란이
시즌 십 이십사 강에서는
나 정보가
올라가기만 하면
선수고요.
없어, 이 맵.
시즌 십 이십사 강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대였고 어려운
세부지.
어.
경기가 될 거라고
일단 그러면 출발 상황 너무 좋은데?
근데 이러면 병구 형은 barrack 더블인 거 알고 바로 다, 다섯 시로 가지.
선수를 이겨내고 올라온 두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승자전에서 올라가기를 바라고 있을 겁니다.
그러겠지. 서치 타이밍 보고. 근데 이거 유영진 입장에서 존나 편해.
이러면 바로 벙커 박아야 될걸?
어, 바로 바꿔 받고 그냥 하면 돼. 왜냐면 유영진은 원래 지금 그냥 서치 안 빨랐으면 그냥 게임 바로 터지는 거잖아.
선수들이 준비해서 지금 나오고 오늘 공격적으로 완벽.
그렇게 따지면 command 다 지었으면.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에스씨브이 견제받아서 잠깐 취소하는 게 존나
선수가 올라갈 때 제일
네.
크지.
아, 맞아.
정상 타이밍으로 하면은 벙커 받고 하면 짤막이지.
십육 강에 올라가 있는 그 선수들의 숫자가 지금 적기도
막을만하지.
네.
해서 그러니까 김택용, 뭐 송병구 선수가
그러니까 barrack 완성되고 마린 계속 바로 찍으면 저 에스씨브이가 아무것도 못하잖아, probe가.
와, 병구 형도 barrack 더블인 거 아니까 개더블하네.
음.
어.
저그가 지금
사실은 다시 한번 우승에 또
저 command 딱 지을 수 있네. 그럼 심시티
음.
도전하고 싶은 욕심이 있을 만한 선수가 현 시점에 유영진이죠.
미쳤네. command 지으면
네.
마린 세 개까지 뽑겠죠.
어, 엠베.
엠베러시 하고. 와, 심시티. 에스씨브이 저 미네 안에 들어가게 하려고.
와, 맞네.
와,
와, 영진
이게 위한
영진이 센스.
미쳤다.
아, 이 좀 입구 쪽 게이트웨이를
와, 역시 유영진.
얘 또 위로 올라가면 안 맞잖아.
선택하니까 어 이거 barrack 더블 노릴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
병구 바로 가스 짓네.
거면은 어 이거 감안해 하면서 지금 시비를 거는 거예요.
어, 예. 그렇죠. 지금 들어와서 지금 건물로
자, 하면서 제로 찌르기.
네.
러시까지 합니다.
안 통하죠. 삼 마린일 거예요. 안 통해요. 두 마린.
일꾼도 지금은 예, 짓는 과정에서 타격받지 않는 막
한 대.
어, 한 대, 어, 한 대 더 맞았으면 위험한데.
미네랄 위에서 건물이 짓는 이런 포지션이 잡아지는 등 하면서 엠베러시는 들어갔고요.
삼 마린. 이제 안 통해요. 어, 오반데 송병구. 이건 오바죠.
어, 오바마죠.
아유, 못 잡으면 손해예요.
자, 여기서 오 하나.
근데 못 잡으면 손해예요.
아, 이거 오바마지.
손해예요. 이거는. 어, 무조건 못 잡으면 손해라서.
굉장히 기민합니다. 네, 잘 맞았어요. 이러면서 대놓고 멀티 여기
어, 엠베 깼고, probe 잡혔고, <laughs> 못했어.
있는지가 지금 궁금하긴 한데요.
진짜 좆됐는데?
자, 여기서 하나.
어, 이거 살아.
원질러밖에 없으면 위험하지.
zealot.
왜냐면 다 next dragoon 찍었거든.
네 개로
위험해.
근데 아마 내가 봤을 때,
아, 또 예사롭지
아니야, dragoon 이제 나 뽑고 있잖아.
어, 이제
이게
않아요.
와, 이거 날카롭게.
피해라니까?
예, 근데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참
피해라니까?
네.
과감한 움직이긴 합니다.
야, 이거 와.
망했다. 아, 끝났다,
피해라니까?
어, 이게
병구 형.
졌어.
병력을 많이
와.
와, 근데 유영진 미쳤다.
찍었던 거예요.
어, 날카롭다.
날카로움.
자, 여기서 피해를 입히네요.
졌어, 이거는.
와, 스테이.
백 대 영.
아, 이러면, 이러면
졌어, 졌어, 졌어.
dragoon이 이제
테란이 너무 유리하지.
어, 서치하면서
올라오기는 하는데 마린의
어, 와,
일꾼 잡는다.
희생을
와.
서치한다. 한 마리 더 타주면 망한다.
담보로 지금 최대한 상대의 추적하려고 하는
죽어. 졌어, 졌어, 졌어.
아,
백 대 영이에요.
움직임인데 저 마린이 본진까지
로보 봤네. 와, 어떻게 지냐, 이거.
병구 형 요동 쳤죠?
가서 어찌됐든 계속 바쁘게 만들겠다라는 의도라면은 백 퍼센트 성공이죠.
로보 사오. 야, 근데 이거는 유영진이 잘했다.
네.
들어가지지, 마린은.
어, 왜냐면 에스씨브이로 계속 서치하면서.
뭐해, 병구 형?
테란은 이러는 종족이 아니에요.
어, 저거, 저거 잡히면 말이 안 되지.
그렇죠.
근데 이게 정찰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게 한번 들어가 봤었는데 사실 마린이 뛰는 상황에서도 dragoon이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
아이, 말도 안 되지. 업테란 바로 땡기네.
약간 좀
네.
이건 막말로 두 마리만 뽑아도 되거든.
공포 영화 속의 한 장면이었다고
음,
아니, 지금 한 마리 뽑은 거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결국에는 성공적으로 들어가서 정찰까지 성공을 해버렸어요.
마리, 벙커에 마린 두 마리만 넣어도 돼요. 아, 병구 형 바로 트리플?
네, 상대 흐름을 어느 정도 머릿속에 계속 그리고
리버 일단 뽑고. 아, 옵저버 셔틀?
observer triple이 베스트지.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어, 옵저버 트리플 베스트네.
음. 왜냐면 내가 로보틱스를 보여줬으니까 너 리버 대비해라 이런 마인드인데 리버가 힘을 많이 싣지.
충분히 이제 유영진 선수 입장에서는 또 vulture와 dragoon이 observer와 그다음에 마인을 통해서 계속 넘나드는 가장 옥상 지역인
자, 까리요. 넘어가죠.
아, 맞네.
삼 층 지역을 지금은 어, 장악을 하는 게 포지션상으로는 제일 좋은데 뒤쪽에
이거, 제, 이거 제일 잘해, 병구 형이.
네.
Stargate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라박이 맨날 그만하더만 자기 이영호랑 친하다고.
추가 건물 더 늘리고요.
진짜 친해?
네, 지금 분위기도 꽤나
아, 친한 건 아니고
어.
싶긴 합니다.
연락은 하지. 통화하면 한, 한 이십 분씩 통화해.
어, 보다 우월한
아 진짜?
오래 해.
자원을
어.
영호랑?
어.
뭔
바탕으로 승리를
근데 말로는 맨날
조합이야 씨발?
김택용 입장에서는 근데 이건
보자 보자 해.
진짜?
어. 아니, 너 영호랑 나랑 대회 많이 했잖아.
초반에 그 스타트링이가 나쁘지 않았던 그 상황이라고 했거든요.
아 같은 팀 많이 했어?
엄청 많이 했잖아.
네. 탱크도 지금 너무 빨리빨리
어.
우승도 같이 많이 하고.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게 스캔에 의해서 한번
어.
나 군대 때지.
걸린다?
나 군대 가기 전에 일단 같이 우승했고.
군대 때도 통, 군대 때도 통화하고 저녁 때도 통화하고
가능합니다.
어.
했었지. 어. 군대
어 대박.
그리고 자신의 앞마당에서
있을 때도 통화하고 했었어. 걔.
와 송순신 와.
상대방의 주요 앞마당 지역까지 예, 당도하는 가는
야 이거 vulture 먹히는 거 큰데?
그치.
거리도 사실 위협이 별로 없기 때문에 마음 먹고 출발하면
네.
아, 이거 지금 어, 봐.
금방 당도하거든요.
리버로 까뜨까뜨.
와 빡세다.
어, 이거 까뜨까뜨 하면서.
그래서 우선 들어오는 vulture를 깔끔하게 막아내긴 했습니다.
아, 이거 까리어 빌드 좋은데? 이거 테란 이기려면 테란
캐리어는 이제 상대가
<coughs> 타이밍 잡고 나가야 돼.
이렇게 어어 어, 그거밖에 없어 보이는데.
멀티 먹으면 안 돼. <coughs>
여기 탱크 배치해놓고
이업 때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만약에 멀티 아니 이거 probe 안 잡혔으면
여러 가지 좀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는 움직임인데요.
까리어 맞다.
오.
위험했겠다 진짜.
근데 까리어 는데
그 게이트웨이
네.
그냥 그렇게 막
숫자, 이제
땅게 많이 뽑고야.
공격적으로 안 하긴 했다.
땅게 많이
어, 많이 뽑아하네.
그 건설 시기까지.
뽑고.
이제 지금 완성되는 것까지는 봤습니다.
Dragoon 이제 전진 배치하네. 상대 이제 올 때 잡아야 되니까 칠 패?
지금 자원 상황으로는 또 캐리어를 뽑으려면은 자원을
Dropship 안 굴리고 타이밍 러시?
음.
모아서 전부 또 캐리어에 투자를 해버려야 되는 입장이죠.
Dropship 저거 열두 시로 돌리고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일단 시나리오는
메타?
아, 그리고 이제 트리플 지금
좋아.
왜냐면 포지가 없어서 캐논이 없거든요.
심시티를 보고 그리로 dropship을 지금은 하나 돌리면서 자신의 병력 조합 뜻을 갖춰서 나갈 준비를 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Dropship 일곱 시로 돌리고 Vulture 저 한 시 쪽으로 돌려갖고 뭐 그림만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은데.
라박이가 원래 팀 그 디엔에이 있어요. 라박이 형 팀이 항상 뭐 잘해.
vulture 움직입니다.
네.
보신대 빼고.
잘했는데 고신 아니
열두 시
<laughs>
제이에스에이 때 한번 똥
pylon을 그 공간들을 좀
어.
싸고 고신대 때 똥 싸갖고 내 그거 없어졌어.
있는 상황에서 캐논을 지어두는
아 맞아?
어, 나 원래 제이 어, 내 제이에스에이 가기 전만 해도 내가 아프리카에서 한 열 몇 번 결승 갔거든.
커리어 존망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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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뭐 멸망전도 우승하고
생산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시간을
팀 단위 우승 다
어.
좀 벌어야 되는 송병구
우승했는데
제이에스에이.
선수.
네, 일단
제이에스에서 어떻게 보면 똥물 밟아가지고.
타이밍 알았어요, 유영진이.
아, 너무.
예, 일단 한정된 자원에서 캐리어까지
야,
근데 제이에스도
가는 거기
아, 윤나라 제이에스에이.
우승하더라.
때문에 자원 하나하나가 진짜
어.
아, 이거 피해지.
소중하거든요.
네.
예, 여기 탱크 둘에
소업됐지 않나, 리버? 근데? 와, 근데 이거 존나,
와.
와, 이거 존나 큰데 이러고 타이밍 러시 나가고 끝났는데?
야,
아예 들어가서 끌어보자.
존나 크다.
예,
끝났는데?
캐논 두 개
뭐야, 리버 소금 안 돼 있어? 안 했네.
어, 아, 어, 안 하고 까리 간 것 같아.
이런 지형이 있다라는 사실을
근데 문제는
아유.
지금 파악하는 선수는 평소와는 다른
까리어도 존나 느려. 지금 이제 절반밖에 안 됐을 거야.
아, 이, 아, 이거 끝났다. 이거 십창 나, 이거
어.
졌어, 졌어, 졌어.
십창 났어.
끝났어, 끝났어.
vulture 한 부대 투탱크 원dropship에
아, 근데 맵이 좀 까다롭네.
어.
투탱크 지금은 실어가지고 기동력
맵 좋네, 테란이.
어, 졌어.
발휘해서 상대가
지지 못 이겨.
barrack 더블 하기도 좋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걸 역이용하는 거죠.
이거 러시 가면서 그냥 데컨 박으면 되겠다.
마인 매설까지 해서 좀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리고요.
네, 여기를
아,
아, 포지 깼다.
들어오려면은
포지 깼어.
존나 크다.
dragoon들은 건물
근데
이런.
움직임으로 지금은 들어와야 되는데 그 전에
지금은 근데 포지 의미는 없는데, 왜냐면 주력이
어.
이게 활동이 안
아,
까리어라 가지고.
되잖아요.
어,
나올까봐 리버는 안 오네, 병구
예, 활용이 안
저걸로
형도.
되면 자원 소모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까뜨까뜨하지. 까뜨까뜨하고 데컨. 이거 dropship만 살리면 좋아.
네, 병력 들어가서 저기 태우고
자, 빠집니다.
Vulture는 다 줘도 돼.
빠져나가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다시 Vulture하고 dropship 오면 되니까.
자원줄 좀 돌아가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좀 괴롭혀주고
네.
근데 병구 형 지금 정말 레이스 하나 뜨면 좆되겠는데?
넥서스는 깨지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꽤 오랜 시간 시간이 끌렸어요.
그러니까 레이저 좀 끝나지.
자원이 한정돼 있는 이런 상태잖아요.
아, 까리어, 까리어.
아, 너무 까다롭다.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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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아, 잠깐만. 너무 까다로운데?
와. 아, 근데 리버 죽었는데?
아, 리버 죽었다.
위험해요. 자, 거의 생명줄이거든요,
리버 죽었는데?
네,
어, 뭐야.
리버는.
리버 리버 터지는데요.
와, 골리앗, 골리앗 진짜 여섯
와, 근데 골리앗 졸라 죽었다.
네.
마리 죽었어.
어.
네, 이게 나름 목적어를 미리 좀 어, 이 전방 배치 시켜놓은
여러분, 데컴 하면서 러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업 때?
아, 이겼다 이러고 데컴하고.
상태에서 무조건 난 도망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어, 데컴하면 이업 때 가면 돼.
야, 이 맵 테란이 좋네,
자신감을 갖고 있었던 그
그러니까 저 언덕만 올라오면 존나 좋다니까.
여러분들. 어, 어.
너무 쉽게 잡혔네요.
언덕 올라오면 토스가 아무것도 못해.
그리고 트리플 먹고 그냥 이거 네 마리 때 가도 돼.
음.
열두
일 업 때 뭔지 알지?
어, 저 삼 층 올라가네.
쪽에다가 타격을 입힌 상황이고요. 자원줄에.
저 삼 층만 잡으면
네.
자, 또 캐논 들어가고
근데
무조건 이기지.
있습니다.
나는 이 맵 토스전 안 해봤거든.
캐논.
한동안 막아냈는데 투탱크가 빠져갔기
저그전이 안 좋다는 거거든. 토스전은 좋네.
야, 지금 또 양아치같이 하면 데컨 먹고 Vulture 또 여기로 오면 돼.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와서 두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
어,
와,
예, 지금
탱크랑.
학살이네.
문제점이에요. 이걸 또 빼야 되잖아요.
어, 싸먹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테란,
아니지, defensive
자, 캐리어
테란이야.
있잖아.
디펜스 매트릭스 있어.
일단은 예, 인지시켜놓고 발업된 zealot 빨리
어.
지지다.
준비해서 상대가 만약에 탱크 물량도
아, 영진이가, 와, 어.
와, 언덕도 있어! 개 씨발 테란 맵인데?
나오면은 아, 이것도 너무
왜 이거 만들면 안 되지?
그치, 그치, 인정.
이거 만들면 토스만 죽어나는 거야.
야, 걔 씨발 테란 맵이네. 이거 언덕까지 있을 줄
그러니까 중앙에
저거 있으면 안 돼.
몰랐네. 아, 인정.
그 시간대는 좋았어요.
야, 토스전은 테란이 개 좋네.
와, 저거 있으면 안 되는데.
거의 뭐 이동준이 어떤 그런 상황에서 한편도 있던
로템?
어, 저 금기 같은 언덕이야, 토스한테는.
zealot들이 다 빠져 있다는 dropship 때문에.
네.
로템 생각나지.
어.
결국 이걸로 캐리어를 제거를 하긴 하겠지만 지상군이
아, 이건 아니지, 강구열.
<laughs> 이건 아니지, 강구야.
지금은 아, 패퇴하는 상황에서 좋은
와.
이럽이야, 테란.
포지션을 만약에 내주게 되면은 테란이 우선적으로 여기까지 전진하고 여기에다가 병력 조합을 갖춰서 계속 예, 밀어 올리면은 캐리어가 많지 않은 상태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전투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떴어? 지금 까리어 두 개밖에 안 떠서 까리어도 힘도 없을걸. 저 골리앗 두 개, 골리앗 다섯 개 못 이길걸?
네.
캐리어가 너무 없어.
아, 난 저그전이었잖아.
자, 계속된 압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그전이 안 좋다니까, 얘들아.
네.
토스전 좋아.
이게 종족마다 다 달라요,
어. 어, 다
자, 뒤로
맵 따라.
종족마다 다르지.
캐리어를 빼고는 있습니다만 아직 좀 제대로 좀 쌓이지 못한 캐리어고요.
지지.
네.
그래서 맵 상관없이 토스가 두 명이네.
vulture양도 어느 정도 있어서 발업된 zealot으로 골리앗 탱크만 있는 상대방의
테란전 맵 빡세고 이런 맵.
그지.
근데 저그들한테는 그냥 맵
조합에 뭐 데미지를 주기에도 불가능해요.
네.
상관없이 개 두들겨
야,
야,
맞고, 그지?
한 번의 공격.
이거 조합 갖추고 타이밍은 역시 유영진.
토스가 살 수가 없네.
네, 유영진이 상대 의도를 알아내고 나서 진짜
네.
테란 죽이려고 맵 만드는데 토스가 다
타이밍을 만들어내네요.
그렇죠.
죽어버렸네.
상대방의 가장 약한 타이밍을 정말 집요하게 노리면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맵의 이해도도 대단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저 앞마당 언덕 위 쪽 공격이야 이미 알려지긴 했습니다만 열두 시를 공략했던 건 거기서 완전 손을 빨라서
저그는 왜 맵을 안 타냐면 저그 좀 죽이려고 맵 만들잖아요? 그럼 진짜 저그가 그냥 몰살 당하거든.
그렇죠.
네, vulture 하나가 들어가서 심시티의
맞아.
<laughs> 진짜.
양상을 확인하고 거기에 vulture 한 부대, 그 다음에 이제 탱크 두
어.
안 죽어.
기 떨어져서 멀티를 한동안 마비시켰거든요.
까리 한 마리 죽겠는데?
네.
자, vulture가 또 왔습니다.
지금 점사가 좀 되기 때문에 캐리어가
와,
Defensive,
제일입니다.
디펜스.
야, 막말로 대회 때 투혼
defensive.
와, 이것도 활용해주면서 이득 보는
써봐. 저그 다 떨어질걸?
어.
싸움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캐리어가 좀 쌓이지 못하고
아, 그래, 캐릭터 잘한다.
어, 세레컨 제일 잘하지.
있습니다.
네.
하나 죽으면 근데 못 이겨.
하나가 좀 터지기 일보 직전이고요. 자, 이 싸움을 통해서 힘이 좀 빠지고 있어요.
예, vulture는 여기 병력이 충원된 루트에다가
지지네.
아, 원아몰이었네.
마인 매설 해놓고 캐리어가 여기까지 당도하려면 시간이 걸리는데 그 전에 탱크 다섯
영진이가 잘해.
캐리 죽겠다.
개.
와, 근데 이러면은
와.
자, 위로 올라가면서 지제
택신 비상이야.
그렇지.
택신 입장에서 송병구가 더 까다로워.
러시 유영진 이번에도 프로토스 약한 타이밍을 집요.